이 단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효과는 이런 거야. 모두 만족스럽다면 삼 단계로 넘어가도 좋아. 안녕. 너의 응가는 안녕하니? 체중 감량, 잘록한 허리, 응력, 건강한 신체와 정신, 이 중 원하는 바가 있다면 너도 렉틴프리 식단을 시작할 동기가 생긴 거야. 이번에는 렉틴프리 식단을 실천하는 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려고 해. 렉틴프리 식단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를 내. 그래서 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거냐고. 그래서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해봤어. 생각보다 먹을 게 좀 많지. 금지식품을 평생 먹지 말라는 것도 아니니까 화를 가라앉히고 열린 마음으로 봐줬으면 좋겠어. 이 식품들을 가지고 뭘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줄게. 일 단계는 삼 일이면 돼. 어때? 도전해볼 수 있겠지? 일 단계의 핵심은 그동안 장에 나쁜 짓을 했던 장내 미생물을 쫓아내고 장벽에 붙어있던 염증들을 씻어내는 작업이야. 솔직히 일 단계 삼 일 동안은 별로 먹을 게 없어. 가혹한 거 인정. 저 표에 있는 걸 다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딱 삼 일만 버텨보면 돼. 먹을 수 있는 것부터 살펴보면 여기에 쓰여있는 식품들을 딱 삼 일만 먹어봐. 전체적인 칼로리는 중요하지 않아. 내용물이 중요해. 실제로 내가 했던 방법을 좀 알려줄게. 나는 꼭 삼시세끼를 먹었는데 아침에는 밥을 먹었고 점심에는 샐러드, 그리고 저녁에는 또 밥을 양껏 먹었어. 끊을 수 없을 것 같았던 라떼랑 고기를 뚝 끊어버렸어. 이렇게 먹기 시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힘이 하나도 없어. 먹어도 먹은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이러려고 힘들게 일해서 집에 왔나 화도 나고 그래. 신체와 정신 모두 피폐해지는 기분이랄까. 그래도 삼 일째가 딱 되면 나름 적응이 되고 배가 점점 홀쭉해지고 종아리가 얇아지는 게 느껴져. 삼 일뿐인데도 말이야. 응용 가능. 에너지가 점차 회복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만성 두드러기, 만성 가려움증도 좋아지더라고. 이 기분이 너무 좋아서 신난 나머지 나는 일 단계를 한 삼 주 동안 유지했었어. 그 삼 주 동안 피부가 말도 안 되게 좋아졌고 입 주변이랑 눈썹 근처에 나던 뾰루지들은 완전히 사라졌고 살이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 무엇보다도 뱃살, 등살, 옆구리살이 쑥 빠져버렸어. 나처럼 길게 할 필요는 없어. 딱 삼 일만 일 단계를 실천해보면서 몸의 변화를 느껴봐. 딱 삼 일. 자, 이제 이 단계로 가볼까.
렉틴프리 식단 이 단계는 딱 육 주만 해보자. 앞에서 일 단계를 통해 장벽에 있던 그 악의 무리들과 폐기물들을 제거했다면 이제 이 단계에서는 유익균들한테 양질의 먹이를 주면서 개체수를 회복하고 유해균의 과증식을 유도하는 음식들을 끊어주는 거야. 그 장벽을 공격하는 렉틴, 엘피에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급을 중단해줘서 장벽 회복에 박차를 가하는 시기야. 이 기간 동안 먹고 싶은 음식에 대한 갈망, 뭐 욕구, 불만 이런 걸로 심사가 뒤틀릴 수 있는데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면 정신 건강도 자연스레 따라올 거야. 이 단계, 허용식품만 먹고 금지 목록 절대 안 먹기. 허용식품 다시 보여줄게. 금지식품도 다시 보여줄게. 몇 가지 룰이 있어. 가지과 식물, 곡물, 빵, 시리얼 등 렉틴 함량이 높은 이런 식품은 배제해야 돼. 과일은 소량, 제철 과일 위주로 먹고 고기는 소식하는 게 좋아. 하루 총 이백이십 그램 미만. 이 회 나눠서. 왜냐면 음, 고기를 먹었을 때 생기는 게 엘피에스, 티엠에이오, 엔글리콜 뉴라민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전부 다 안 좋은 거야. 내 건강을 해치는 나쁜 물질을 주로 고기를 많이 먹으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음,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아. 단백질 섭취의 상당 부분을 자연산 어류, 조개류 이런 것들로 차지하는 게 좋아. 장내 미생물의 먹이를 적정량 꼭 섭취해야 돼. 주로 저항성 전분, 채소, 버섯 등에 들어있지. 대신 과민성 장증후군인 사람들은 증상을 있을 때 좀 줄이는 게 좋아. 그리고 폴리페놀 섭취 늘리기. 폴리페놀은 주로 과일이나 식초, 허용 견과류에 들어있어. 실제로 내가 했던 방법을 알려줄게. 아침에는 이런 식으로 먹고 점심은 샐러드, 저녁은 든든한 한 끼, 허용식품으로 요리를 해서 먹었어. 간식은 주로 코코넛칩, 디카페인 커피, 그리고 직접 만든 고구마칩, 카카오 구십이 퍼센트 수제 팝시클 또는 제철 과일로 만든 수제 팝시클 이런 것들로 먹었어. 가장 어려웠던 거는 풀만 먹고 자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을 구하는 거였어. 소고기는 목초육을 구하는 게 생각보다 쉬워. 컬리에도 있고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 오프라인에서는 발견을 못했어. 돼지고기는 자연 방목, 알밤을 먹고 자란 듀록을 먹었는데 근데 얘네들도 사료를 좀 먹는다고 하더라고. 이베리코 베요타는 자연 방목으로 야생 도토리랑 허브를 먹고 자라는데 사료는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이베리코 베요타만 먹고 있어. 닭고기는 이 신다누팜이라는 곳에서 자연 방목 닭고기를 시켜 먹었는데 먹으면서 느낀 건 옥수수 사료를 안 먹고 자란, 이 건강하게 자란 닭의 육질은 이렇구나. 호날두가 이런 근육을 가졌겠구나. 와, 건강하다. 이런 느낌이야. 계란도 자연 방목으로 키우고 겨울 빼고는 되도록 풀을 먹고 자란 농장에서 기른 계란을 주문해서 먹고 있어. 렉틴프리 할인, 이분이 정리한 것을 공유해줄게. 에너지 대사랑 장애 회복을 위해서 추가로 보충해주면 좋은 영양제를 알려줄게. 오메가쓰리, 비타민 디, 프로바이오틱스, 허브 추출물, 엘글루타민 이런 것들이 있어. 이 단계를 실천하는 육 주 동안 자신의 리듬을 찾아봐. 이 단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효과는 이런 거야. 체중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통증과 고통이 완화되고 사라졌다. Brain fog, 이게 없어졌다. 반복되는 장 문제나 자가 면역 증상이 감소했다. 피부가 깨끗해지고 여드름이 사라진다. 만성 피로로부터 회복되고 기운이 좋다. 잠을 잘 잔다. 이 중 몇 가지가 달성되었는지 한번 체크해봐. 모두 만족스럽다면 삼 단계로 넘어가도 좋아. 지금이 좋다면 남은 여생 이렇게 살아도 좋고. 자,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가보자. 렉틴프리 식단 삼 단계. 평생 유지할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정립해가는 단계야. 평생 토마토, 애호박 안 먹고 살 수 없잖아. 육 주간 힘들게 이 단계를 버틴 후 강령해졌다면 이제 협상 테이블에 금지식품을 올려놓고 협상에 들어갈 시간이 되었어. 일주일에 한 가지씩 금지식품을 시도해 볼 수 있어. 특별히 불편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계속해서 먹어도 좋아. 대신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해. 소식한다거나 렉틴이 많이 들어있는 씨 껍질을 제거한다거나 압력밥솥 조리, 발효를 통해서 렉틴을 최소화한다거나. 참고로 보리밀, 귀리, 호밀은 압력솥으로 조리해도 렉틴이 파괴되지 않아. 우리가 렉틴프리 식단을 하는 이유는 장 회복, 에너지 대사 개선을 통해서 체중 감량, 암 예방, 만성질환 예방 등 결과적으로 강령에 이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에 적혀있는 이 에너지 대사의 개선을 위한 다른 방안들도 같이 노력하는 게 삼 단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해. 에너지 대사 개선을 위한 행동 강령. 첫 번째는 장이 회복되면 더 많은 케톤 지방을 섭취하는 거야. 엠씨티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등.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을 시도해본다. 세 번째는 먹는 양을 줄이고 먹는 횟수도 줄인다. 이를 통해 장, 대뇌, 미토콘드리아가 소화나 에너지 생산이라는 이 일을 하는 사이에 휴식할 기회를 갖게 하는 거야. 엘피에스, 내독소가 신체에 퍼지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거지. 동물성 단백질을 하루 오십오 그램 이하로 차차 줄여본다. 대신에 잎, 특정 채소, 버섯, 견과류 등을 통해서 단백질을 얻는 거지.
필요 이상의 단백질은 모두 지방으로 저장되거든. 이 중 가능한 것들을 한 번씩 시도해보고 때에 따라 적절히 시도하면서 남은 여생을 살아보는 거야. 가끔 피자나 치킨, 달콤한 생크림 케이크 나를 흔들어도 그동안 열심히 실천했던 렉틴프리 식단 덕분에 나의 건강해진 장이 버텨줄 거야. 잠시 흔들려도 렉틴프리 식단으로 돌아온다면 큰 타격을 입지 않아. 금세 회복할 수 있어. 렉틴프리 식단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고 건강한 나의 신체와 정신이 디폴트 값이 될 수 있도록 다들 도전해봐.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건드리 박사의 플랜트 패러독스 이 책을 읽어보길 바래. 그럼 이만 안녕!